JS장기투자. 네, 오늘 찍어볼 영상은 제가 찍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차피 그렇게 인원이 많지 않으시니까 뭐 제 경쟁자가 많이 늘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뭐 관심 있으시면은 좀 좋은 이런 기회를 잡으셨으면 해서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래서 이번에 연휴잖아요. 보면은 달력을 보면은 30일부터 쭉 이제 30, 31일, 아니 30일, 5월 1일, 2일, 3일, 그다음 뭐 4일, 5일 이렇게 쉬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연휴를 맞이해서 제가 이번 연휴에는 내일부터, 그러니까 4월 30일이죠. 30일, 그 다음 1일, 2일, 3일 한번 이제 1일 1영상으로 4일 연속으로 한번 올려볼까 해서 좀 많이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알려드릴 거는 이제 꿀팁 영상이에요. 그래서 꿀팁 영상으로 이제 조폐공사에서 나온 한국의 주화 관련된 상품을 말씀드릴 건데요. 저는 이게 선착순인 줄 알고 신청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선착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걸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시면은 5월 18일까지 예약 신청이고 7만 세트를 이제 추첨을 통해서 뽑고, 만약에 추첨이 안 되면은 그 금액은 다시 환불해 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기사에 이렇게 나온 것처럼 그 한국 조폐공사, 이제 저희 나라 한국에서 이제 화폐를 만드는 그런 조폐공사에서 만든 제품이고요. 이제 한국의 주화라해서 이제 1원, 뭐 그다음 5원, 10원, 50원, 100원, 500원. 그러니까 지금 현재 한국에 존재하는 동전들, 이제 주화, 이거를 전부 다 모은 거고요. 그게 이제 2020년도에 발행된 거고, 이게 좀 특이한 게 이제 여기 조금 기사를 보시면 아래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한국은행 창립 70주년을 기념해서 발행하는 고품질 주화 세트라 해가지고, 이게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판매하는 거는 한국은행 창립 이후 처음이라거든요. 그래서 나름 기념비적인 그런 제품이에요. 거기다가 한정 판매니까요. 7만 세트. 나중에 시간이 가면은 어느 정도 가치가 더 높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액면가 자체로는 666원밖에 안 되는데요. 대신에 이 주화는 그냥 저희가 사용하는 동전이 아니고 그 프루프 주화라 해가지고 그 주화에서도 품위 등급에 해당하는 것 중에서 좀 높은 상위 등급이래요. 그래서 프루프 주화라 해서 이제 특수 가공 처리를 하고 이제 품질 검사를 좀 더 이렇게 빡세게 해가지고 되게 좋은 제품의 그런 동전을 이제 판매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가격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트당 한 세트에 3만원이고 한 사람이 5세트까지 구매가 가능하고요. 이제 접수량은 제가 봤을 때 무조건 초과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초과되면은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결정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오늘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조폐공사 사이트에서 하려고 했는데 계속 들어가려 해도 접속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은행에 따로 농협은행에 방문해가지고 이렇게 오늘 바로 했어요. 그래서 완납돼 있는 거 보이시죠? 4월 29일. 그래서 저는 은행에 가서 했고요. 하는 방법은 이제 이거 은행 그 우리은행이나 NH 농협은행 그 창구에 가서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농협 이제 인터넷 뱅킹, 우리은행 우리 인터넷 뱅킹, 그리고 한국조폐공사 쇼핑몰 이렇게 해서 할 수 있고요. 오늘 계속 하루 종일 안 들어갔는데 지금 이제 저녁 시간에 들어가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추천 방식이라 선착순이 아니고 그래서 좀 약간 누구나 신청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게 그 저도 알아보니까 프루프 주화라는 것 자체가 되게 퀄리티가 좋게 만드는 제품이기 때문에 나중 가면은 결국은 이제 값어치가 많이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다 한정 판매니까요. 7만 세트 괜찮을 것 같고요. 좀 어떤 분들은 되게 비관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뭐 액면 가치가 666원밖에 안 되는데 이걸 3만 원에 파냐 이러면서 뭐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로 그래도 품질도 좋고 한정 판매고 또 그리고 의미가 있잖아요. 한국은행 70주년 기념이고 국민한테 파는 건 최초인 제품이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나름 저는 값어치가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구매를 했고 한번 이제 당첨이 되면 좋겠는데 안 되면 어쩔 수 없고요. 당첨되면은 이제 받아서 유튜브 통해서 구독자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당첨이 안 되면 뭐 아쉽게도 3만원 다시 받아서 3만원으로 다른 회사 주식이나 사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저는 바로 이걸 신청을 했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고 만약 관심 있으시면은 신청하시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좀만 가지고 있으면은 한 몇 년만 갖고 있어도 많이 오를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기념도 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1원하고 5원 정말 요즘에 구하기도 어려운데 1원 5원을 이런 식으로 갖게 되면은 나중에 뭐 10년 뒤, 20년 뒤에 뭐 이렇게 기념품으로 집안에 놓기 딱 좋지 않을까 싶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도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인터넷 안 돼서 답답해가지고 은행에 가서 했는데 지금 이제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한국조폐공사 온라인 쇼핑몰 가면은 잘 알아서 되니까요. 한번 잘 알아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어서 제가 이제 금, 토, 일, 3일 이제 동안 영상을 계속 하나씩 올리도록 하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을 항상 찍도록 노력하는 JS장기투자가 되겠습니다. 네, 짧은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